제가 오늘 짧게 기도의 시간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어, 흩어져서 우리 또 기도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는 내용들이지만 우리 기도에 대한 몇 가지 원칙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기도의 어, 우리 기도 생활을 한번 뒤돌아보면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설교 제목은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합니다. 자, 오늘 주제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기에 합당한 기도의 태도, 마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게 되면요, 우리 기도를 드릴 때 일곱 가지가 있는데 먼저 네 가지만 제가 그냥 성경 사전적 의미에서 가장 기본적인 기도를 드릴 때 우리가 무엇을 신경 쓰고 준비하고 드려야 될지 앞에 네 가지를 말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째는 기도는 아까도 봤듯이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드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믿음으로. 두 번째는 이 기도를 드릴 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 번째는 어, 우리가 차마 기도드릴 수 없어도 우리 안에 성령님이 우리 대신하여 간구하신다 그랬거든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하다 보면 성령이 우리 기도를 또 이끌어 가시게 돼 있습니다. 일단 입을 열면, 일단 기도처로 나가면 성령이 우리 마음도 알고 하나님 마음도 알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끌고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네 번째는 죄와 악을 멀리하고, 이게 가장 기본적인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의 자세거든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죄와 악을 멀리하고. 자, 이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고 우리 바로 흩어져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믿음으로 드리기. 왜냐하면 예수님의 모든 복음서에 나오는 제자들의 도전이 믿음에 대한 도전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마태복음 십칠 장을 보게 되면 마태복음 십칠 장 십오 절, 그때 제자들이 따로 예수께 다가가서 물었다. 우리는 어찌하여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산더러 여기에서 저기로 옮겨가라 하면 그대로 될 것이요 너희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는데 예수님이 없을 때 제자들에게 데려왔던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근본적인 차이가 바로 믿음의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제자들 도전을 줄 때 어, 믿음에 대한 도전을 주면서 정말 어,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정말 믿는다면 이러한 기적도 일어날 수 있다고. 기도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한탄이 아니라, 원망이 아니라, 요구가 아니라 뭐라고요? 믿음. 믿음을 전제하에 우리의 기도가 드려져야 됩니다. 아멘. 그냥 심심해서 한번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 시간을 때운 것이 아니라, 정말 믿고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듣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내 아버지시고 이룰 수 있음을 믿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 어디서 온다고 그랬죠? 말씀. 항상 말씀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있을 때 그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거든요. 제자 삶을 생각하면 다섯 가지 기둥이 기본적으로 우리 삶을 분석해 보면 제자의 삶을, 자, 말씀, 기도. 이건, 이거는 개인의 삶의 두 가지 기둥이에요. 말씀과 기도. 공동체 삶을 생각하면 예배와 예배와 교제. 예배와 교제. 이거는 공동체. 자, 말씀과 기도는 내 개인적인 예배도 드릴 수 있고 내 신앙의 주스토리. 말씀과 기도. 그 다음에 예배와 함께하는 교제. 그 다음에 전도. 아시겠죠? 이 다섯 가지 기둥이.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는 개인적으로, 하지만 예배와 교제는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전도. 이걸 염두에 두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두 번째, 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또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요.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번쩍 들려서 바다에 던져라 하고 말하고. 똑같은 예수의 말씀인데 이거는 마가가 기록한 거예요. 자, 마음에 의심하지 않고 말한 대로 될 것을 믿으면, 마음에 의심하지 않고 말한 대로 될 것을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면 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그것을 받은 줄을 믿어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의심하지 말고, 그렇죠? 믿음의 반대가 의심이잖아요. 저는 어, 예수님이 어떤 모든 이 간구하는 자들에게 하셨던 예수님의 무서운 말씀이, 제일 무서운 말씀이 뭐냐면 네 믿음대로 될 거라는 거잖아요. 저는 싱글들이 우리 믿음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싱글들이. 왜냐하면 믿음도 될 거기 때문에. 한숨이 믿음이면 한숨대로 되겠죠. 네. 믿음대로. 왜냐면 믿음대로 믿음대로. 마음에 의심하지 말고 말한 대로 될 것을 믿으면 믿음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한숨이 내 믿음이라면 한숨대로 되겠죠. 이게 믿음이니까. 절대 저는 포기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어요. 혹시 우리 가운데 싱글 중에 누구가 우리는 뭐 그냥 실버타운 가서 살지, 혹시라도 그게 믿음이라면 믿음이 될 거예요. 이십 년 뒤에 실버타운 자신의 모습 보게 될 거예요. 하지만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믿는다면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어, 세상에는 많은 어, 믿, 믿지 않는 싱글들도 삶에 대한 희망이 없잖아요. 그 세상의 패턴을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면서 나아갈 것인지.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육 절 믿음으로 에녹은 죽지 않고 하늘로 옮겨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옮기셨으므로 우리는 그를 세울 수 없었습니다. 옮겨가기 전에 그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렸다는 증언을 받은 것입니다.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자기를 찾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상을 주시라는 것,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말씀을 보고 믿음을 갖고 기도로 나가야 돼요. 말씀 없이 한탄하러 나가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우리의 마음 위로가 되겠지만 말씀을 통해 믿음을 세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약속을 믿고 믿음을 갖고 기도로 하나님께 나가야 됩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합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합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마치 바람에 밀려서 출렁이는 바다 물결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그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요 그의 모든 행동에는 안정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을 하고 이 공동체 안에 있다면, 믿음의 공동체라면 우리가 계속 믿음을 갖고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것을 바라보며 나가야 됩니다. 아멘. 믿음을 잃으면 상황이 압도됩니다. 압도가 되면 우리의 기도도 압도되어진 기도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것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상황에 대한 슬픔밖에 없어요. 기도 안에. 자, 두 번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것이 우리 기도에 대한 자신감입니다. 보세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첫 번째는 믿음을 가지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지는지를 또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가지는 담대함, 하나님께 대하여 가지는 담대함은 이것이니 그건 무엇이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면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것들은 우리가 받는다는 것도 압니다. 아멘. 제일 당당한 기도. 담대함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는 기도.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 목회의 구십 퍼센트는 아, single ministry예요. 물론 제가 직접 들어가지 않지만 전체 제가 책임자이기 때문에 제가 믿는 건 뭐냐면 많은 싱글 형제가 세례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닐까요?
저는 확신해요. 하나님의 뜻임을. 지난주에 사십 대 동호도 왔고 삼십 대 중반에 광수도 왔고 삼십 대 초반에 박진호도 호주에서 왔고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줄 줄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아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고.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그가 반드시 들어준다는 거예요. 그가 들었다는 것은 이미 준 줄로 알고 계시라고. 그런 확신이 없다면 제자 삶의 의미가 없잖아요. 이런 확신도 없다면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기도할 수가 있겠습니까? 두 번째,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 멋대로 교회 성장률을 정하고 이번 달에 몇 명, 다음 달에 몇 명, 그것은 우리의 뜻이지만 사람이 구원받기를 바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렇죠? 사람의 실수와 하나님의 계획을 분별해서 우리가 과거에 사람의 야망과 사람의 실수로 우리가 넘어진 것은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붙잡고 계속 나아가야 됩니다. 세 번째, 성령의 도우심으로 중요한 부분인데요. 보세요. 자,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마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정말로 너희는 나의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나의 오른쪽과 왼쪽에 앉히는 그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 자리는 내 아버지께서 정해놓으신 사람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아멘. 자, 때로는 우리가 구하는 것이 진짜 그것이 우리에게 약이 될지 독이 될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정말 어떤 형제를, 저 형제는 제 짝이 돼야 됩니다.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저 짝 형제만 제가 할 수 있다면 저는 영원히 당신 앞에 충성하겠습니다. 그 형제가 폴라 형제인지 우리가 몰라요, 사실. 직장이든 사람이든 우리가 구하는 것이 진짜 우리에게 덕이 될지 독이 될지 하나님의 계획인지 아닌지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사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오른쪽에 왼쪽에 앉게 해달라 그랬더니 너희들이 내가 마시자 마실 수 있겠냐고. 그래서 사람들이 네! 그랬더니 근데 그 잔이 십자가에 죽는 잔이잖아요. 고난의 잔이잖아요. 근데 애는 네! 예수님이 어 그래? 너도 마실 거라고. <laughs> 정말 너희 나의 잔 마실 것이라고. 다 그렇게 죽었잖아요, 예수님처럼. 그들이 네 그랬으니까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고.
말 수 있습니다. 정말로 그 잔을 마실 거라고. 예수님 다 죽었거든요. 하지만 오른쪽에 왼쪽에 앉히는 조차도 내가 하시는 일이 아니라고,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고. 우리 인생에 어떤 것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습니다. 아멘. 내 기도가 물론 이것을 바라고 이것을 원치 않는 어, 기도의 내용이 당연히 있지만 사실 정확하게 정말 우리 삶에 어떤 것이 이루어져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행복한지는 우리보다는 하나님이 더 잘 압니다. 아멘. 지금 당장은 이게 싫으니 절대 이게 오지 않게 해주세요 하지만 그게 와야 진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행복해지는 것을 우리가 모를 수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마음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또 보세요. 요한복음 사 장에 우리 그 어, 우물가 여인, 사마리아 우물가 여인 보세요. 십 절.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셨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너에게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도리어 네가 도리어 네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다시 보세요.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너에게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다면, 하나님의 선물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난데 그 선물은 성령이, 그 성령을 줄 수 있는 분이 그 여자 앞에 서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았다면 도리어 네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십일 절 여자 반응을 보세요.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에게는 두레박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선생님은 어디에서 생수를 구하신다는 말입니까? 완전히 봉창을 뚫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여인이 생각하는 것은 인간의 갈증을 풀어주는 육체적인 물질적인 물이지만 예수님이 얘기했던 것은 그 생수는 영원히 흘러나오는 성령의 강이잖아요. 그치? 성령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사람들은 때로는 기도할 때 진짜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모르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거든요. 사실은 정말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만이 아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행복한 것이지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그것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행복한 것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간절히 원하던 남편이 생겼지만 행복하신가요? 이 교회가 아니라 세상에 물어본다면 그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안 한 사람은 하고 싶어하고 한 사람은 다시 돌아가고 싶어하고. 진짜 우리가 생각해보면 우리가 바라는 정말 우리 애가 정말 서울대 가서 너무 좋겠어요. 정말 애가 서울대 갔을 때 정말 그 아이가 하나님 뜻에 맞게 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모르는 거죠, 사실은. 이 여인은 육체적인 물질적인 생수만 생각했지 진짜 하나님이 줄 수 있는 영원한 생수, 그 성령의 생수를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이게 안 맞는 거거든요. 우리 삶에도 사실 이런 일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계획은 있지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정말 그것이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근거가 될까요? 우리 그것 때문에 넘어질 수 있는 일이 벌어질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시기와 방법과 그 대상을 하나님이 결정한 것이 제일 좋습니다. 아멘. 그 타이밍을, 그 장소를, 그 사람을 하나님이 구해오시고 하나님이 결정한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저도 제 아내가 여기 있지만 어, 저도 아노 <laughs> 아노 <laughs> 아노 저도 어, 아내를 만나기 전에 두 번의 break up을 했고 두 번의 break up을 또 제가 좋아하면 상대방이 안 좋아할 수도 있고 상대방이 좋아하면 제가 안 좋아한 적이 있었고 break up 말고도 둘이 좋아하면 교회가 말린 적이 있었어요. 기침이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뭐냐면 뒤돌아보면 뒤돌아보면 과연 내 뜻대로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내가 행복했을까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알고 그 자매를 더 잘 알고 우리 미래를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완벽하지 않을까요? 예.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해서 성령께서 이 모든 걸 아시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도우시고 인도해 가시는 걸 믿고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보세요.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해 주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생각이 어떠하신지를 아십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잘 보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생각이 어떠하신지를 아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성령님이 계셔서 성령님이 하나님의 마음도 아시고 우리 마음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지만 성령께서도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시고 또 우리를 우리 입술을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우리의 기도를 인도해 가시는 분이 또한 성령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성령께서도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 마음을 바꿔갈 수 있도록 또한 성령이 역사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도, 기도하다 보면은 우리 마음이 바뀌어 안 바뀌어?
때로 바뀔 때가 있어요, 사실은. 어, 막 가지만 돌아올 때는 또 새로운 지혜가 생기고 새로운 희망이 생기고 생각이 바뀌어서 더 차분해져서 어린 양이 되어서 늑대로 갔다가 양으로 돌아오는 일을 많이 경험할 수가 있어요. 불안함으로 정말 어쨌든 분노로 기도로 나갔다 돌아올 때는 차분해져서 정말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이 생긴 경우도 또한 보게 됩니다. 어쨌든 우리가 기도하러 나가면 성령이 역사하고 계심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또 성령에 대해서 유다서 일 장 십칠 절 보세요. 아이고, 그만. 유다서 일 장 십칠 절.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예고한 그 말을 기억하십시오. 십팔 절. 그들은 여러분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는 여러분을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마지막 때에는 여러분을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자기들의 경건하지 못한 욕정을 따라 살 것입니다 하였습니다. 자, 십구 절 보세요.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들이며 성령을 받지 않고 본능대로 사는 자들입니다. 이건 난 크리스천들이잖아요. 그렇죠? 성령을 받지 않고 본능대로 사는 사람들. 우리는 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이십 절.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가장 거룩한 여러분의 믿음을 터로 삼아서 믿음을 터로 삼아서 자기를 세워가고 성령으로 기도하십시오. 아멘. 성령으로 기도하십시오. 아멘. 자, 형제들 모여서 기도할 때 보면 다양한 기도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의 생각인 것 같지만, 그 사람의 큐티인 것 같지만 성령께서 또한 그 사람이 배운 큐티와 그 사람의 마음을 사용하여 서로에게 영향을 주지 않, 주도록 성령이 또 인도해 가시지 않겠습니까? 성령으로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 누가 계십니까? 성령으로. 왜? 너희가 두셋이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합심하여 기도할 때 내가 들어주겠다고. 두셋이 모인 곳에 내가 있을 거라고. 어떻게? 성령으로. 성령으로, 성령 안에서. 이십일 절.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면서 자기를 지키고 영생으로 인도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를 기다리십시오. 자비를 기다리십시오. 의심을 하는 사람들을 동정하십시오. 아멘. 우리가 성령, 기도와 성령이 분리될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는 곳에 성령님의 인도가 있습니다. 마지막이 어, 죄와 악을 멀리하고, 죄악을 멀리하고. 성령이 기도를 인도한다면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제일 먼저 해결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죄악을, 죄악을 멀리하고. 시편 육십육 편 십칠 절. 나는 주님께 도와달라고 내 입으로 부르짖었다. 내 혀로 주님을 찬양하였다. 십팔 절. 내가 마음속으로 악한 생각을 품었더라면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지 않으셨을 것이다. 아멘. 만약에 내가 기도할 때 내 마음속에 걸리는 것이 있으면 어떤 게 제일 지혜롭겠어요? 그것부터 하나님께 오픈을 하고, 그것부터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그것부터 마음에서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기도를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죠. 아멘. 내가 마음속으로 악한 생각을 품었더라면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지 않으셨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 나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나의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다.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시고 한결같은 사랑을 나에게 거두지 않으신 하나님 찬양 받으십시오. 아멘. 저는 제일 좋은 기도가 말씀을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잠언에도 사람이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역겨워하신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렇죠? 내가 하는 건 듣지 않고 네 말만 나한테 하려고 그래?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먼저 성령께서 내 마음을 움직이시고 내 마음에 믿음을 일으키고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내 마음속에 떠오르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반드시 내 마음을 건드릴 수밖에 없어요. 사람에 대한 미움이든 아니면 분노든 죄에 대한 유혹이든 당연히 내 마음에 성령이 있다면 떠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것에 대해서 내가 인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그리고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마음을 고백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여 준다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네 가지를 염두에 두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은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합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믿고 기도하라고. 자, 네 가지 이 의심하지 않고 믿고 기도할 때 네 가지 우리가 염두에 둘 것. 첫째, 정말 믿고 기도하는 것. 그냥 해보는 기도가 아니라, 그냥 때우는 기도가 아니라 정말 믿고 기도하는 것. 두 번째, 이 기도 내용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을 전제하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고 내가 바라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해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세 번째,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도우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감정과 느낌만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믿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 마음속에 죄와 악이 있다면 그것에 대하여 개인적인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고백하고 그리고 정리한 상태에서 다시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어떤 건 다 할 수는 없지만은 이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 두 분이 모였던 세 분이 모였던 함께 그룹핑을 해서 함께 기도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멘. 그래서 어쨌든 뭐 기도에 대한 이론을 배우느니 차라리 기도하는 게 낫잖아요. 그렇죠? 자, 사십 분인데 우리 한 이십 분 정도 시간 드릴 테니까 둘도 좋고 아니면 저 마음이 힘드신 분은 혼자 옥상에 올라서 괜찮습니다. 아, 그래서 한 이십 분 정도 우리가 자유롭게 혼자든 둘이든 셋이든 그룹핑을 해서 아홉 시까지 모여서 기도하고 마지막 찬송 기도 부르고 아홉 시 십 분에 여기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